여보, 나 요즘 살쪘지? 아침에 출근하려고 옷 입다가 깜짝 놀랐어. 예전에 편하게 입던 옷이 너무 꽉 끼고 하나도 안 맞는 거 있지?
당신, 당신 요즘 살이 좀 찌긴 한 것 같은데. 괜찮아. 엄청 보기 싫게 살찐 것도 아니고 지금이 나는 더 좋은데?
뭐야, 그러면 진짜 살이 쪘다는 소리잖아. 아, 진짜 속상하다. 당신이라도 살 안 쪘다고 해줬어야지.
에이, 그래도 조금 늘어나긴 했잖아. 찐 걸 쪘다고 하지 어떻게 안 쪘다고 해? 요즘 우리가 매일 야식 먹고 맥주도 한 잔씩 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그러길래 아침마다 나랑 같이 운동하자고 했잖아.
나는 아침에 출근 준비하는 것도 힘들어. 당신처럼 세수하고 머리만 감으면 준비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고.
아파트 헬스장에서 삼십 분씩만 뛰어도 될 텐데. 조금 더 일찍 일어나면 되는 거 아니야?
나도 알지. 누가 그걸 모른대? 근데 운동하기 귀찮고 힘드니까 그렇지. 홈쇼핑에 다이어트 한약 팔던데 일단 그거라도 사서 먹어볼까?
그런 걸 뭐하러 먹어? 밤에 야식 먹는 것 좀 줄이고 가볍게 운동하면 살 빠져. 많이 먹어서 생기는 문제를 자꾸 뭘 먹어서 해결하려고 하면 복잡해지지. 오늘부터 우리 야식 끊자.
그래, 그러자. 어휴, 정말 무슨 말을 못하겠다. 당신은 내가 살찌고 기분 안 좋은데 꼭 그렇게 이야기해야 직성이 풀리겠어? 조금이라도 듣기 좋은 이야기 해주면 안 돼?
아니, 살쪘냐고 물어보길래 내가 보고 느낀 대로 이야기한 건데. 이럴 때는 솔직하게 말해주는 게 더 나은 거 아니야? 괜히 거짓말 해봤자 이미 쪄버린 당신 살이 빠지는 것도 아니잖아. 차라리 내가 하는 말에 충격받고 다이어트할 결심이라도 하는 게 낫지.
알겠어. 당신 잘났다 잘났어. 나도 이참에 진짜 다이어트를 시작하던지 해야지. 저희 남편은 예전부터 입 바른 소리만 하는 사람이에요. 좋게 말해서 입 바른 소리지 눈치라고는 약에 쓰려고 해도 없기 때문에 이야기 듣는 제 기분이 안 좋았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남편이 하는 말 중에 틀린 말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말싸움으로 도저히 이길 수가 없어요. 가끔은 제가 하는 말에 공감도 해주고 직장 상사 욕을 하면 같이 맞장구 쳐줬으면 싶을 때도 있는데 그런 와중에도 남편은 정확하게 팩트만 이야기하니까 이제는 남편 앞에서 징징대는 소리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의 이런 성격이 단점만 있는 것 아니었습니다.
너희들 이번 주말에 뭐하니? 할 일 없으면 내려와라. 같이 밥이나 먹자. 며느리 너도 바쁜 일 없지?
네? 아, 네. 바쁜 일은 없죠.
바쁜 일 없으면 잘 됐네. 일요일에 내려와서 점심 먹고 놀다가 저녁까지 같이 먹고 올라가.
일요일이요?
그래, 일요일 싫으면 토요일에 내려올래?
엄마, 이번에 내려가면 뭐 해줄 건데? 나 한우 먹고 싶다. 한우 꽃등심.
뭐? 한우 꽃등심?
너는 그게 얼마짜린 줄이나 알고 그래?
그럼 내가 주말에 왕복 세 시간 넘게 운전하고 엄마 집까지 내려가는데 한우 꽃등심 정도는 준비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무 일도 없는데 밥 먹으러 내려오라는 거 보면 그 정도는 해주고 불러야지.
아니, 집에서 된장찌개나 하나 끓여놓고 밥이나 한 끼 먹자는 거지. 꼭 그렇게 한우를 준비해야 하는 거냐?
된장찌개에 밥 먹을 거면 그냥 집에서 우리끼리 알아서 먹을게. 나도 주말에 운전하고 거기까지 내려가기 힘들어. 뭐 대단한 음식이라도 준비해놓고 기다리면 모를까? 정 같이 밥 먹고 싶으면 엄마가 올라오면 되잖아.
내가 거기까지 언제 올라가?
그러니까 엄마도 오기 귀찮은데 왜 우리한테는 주말에 내려오라고 그래? 가고 싶을 때 알아서 갈 테니까 아무 때나 막무가내로 부르지 좀 마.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오라고 하면 싫다는 말도 못하잖아.
뭐? 누가 들으면 내가 며느리 괴롭히는 나쁜 시어머니인 줄 알겠네? 얘 며느라, 너도 그렇게 생각하냐?
네? 아, 그게.
며느리한테 그렇게 직접 물어보면 어떡해? 누가 사실대로 대답을 할 수 있겠어? 아무튼 주말에 밥 먹자고 부를 거면 최소한 한우 정도 준비해놓고 불러. 정 아들이 보고 싶으면 나한테 직접 말하던가 나만 내려갈게.
어휴, 됐다. 그냥 내려오지 마. 저걸 아들이라고 낳아놓고 미역국 먹은 내가 등신이지.
어머님 다음에 한번 같이 내려갈게요. 남편은 시어머니가 저한테 곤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특유의 눈치 안 보는 말투로 잘 막아주었습니다. 어머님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라 자주 얼굴을 보고 싶어 하셨는데 그럴 때마다 애꿎은 저만 괴롭히셨죠. 자기 아들한테 아무리 이야기해봤자 들어먹지도 않으니 만만한 저를 공략하셨어요. 제가 아직 시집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어머님이 내려오라는 소리를 할 때마다 거절하기 난감했는데 남편이 이럴 때는 정말 든든하더라고요. 그 와중에도 어머님이 크게 서운하지 않으시게 남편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자기 혼자 내려가서 시부모님 모시고 식사를 하고 올라왔어요. 결혼 전부터 저한테는 자기 부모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니 지금까지도 그 이야기를 남편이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어머님이 이상한 말씀을 하는 바람에 제가 또 마음이 철렁하고 내려앉은 적이 있었어요.
너희들한테 아주 좋은 소식이 있다. 우리 올해는 이 집 팔고 이사 갈라고.
네? 이사요? 어디로 가시게요?
엄마 그 동네에서 이십 년 넘게 사셨는데 무슨 이사를 가? 그냥 계속 사시는 게 낫지. 아버지 은퇴할 때도 다 됐는데.
이미 결정한 거야. 너희 아버지도 동의했어.
집 팔고 어디로 이사 가시려고? 아버지 좋아하시는 전원주택 지어서 시골 생활 하실 생각이야?
아니, 가만 생각해보니까 너희도 조만간 아이 낳을 거 아니냐.
그럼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우리 집 팔고 너네 아파트 근처로 이사 갈라고.
저희 집 근처로요?
그래, 아마 같은 단지 안으로 가게 될 것 같아. 시세도 알아보니까 큰 차이 안 나더라.
아직 우리 아이 계획도 없는데 뭐하러 벌써 이사를 온다고 그래? 결혼한 지 아직 일 년도 안 됐어. 신혼생활 좀 더 즐기면서 천천히 생각할 거야.
너희들 나이도 있는데 언제까지 미룰 생각이야? 올해 그냥 빨리 만들어버려. 아이만 낳으면 내가 다 봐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러려고 내가 너희들 옆으로 이사 간다는 거 아니니?
저희는 괜찮은데요. 만약에 아이 낳더라도 친정도 가까이 있어서 친정엄마한테 부탁드리면 돼요. 어머님께서 이 동네까지 이사 오지 않으셔도 되는데.
그래도 사돈댁한테 전적으로 맡겨두는 것보다 나랑 같이 번갈아가며 보는 게 낫지. 원래 식구들끼리 도와가며 사는 거 아니냐. 너무 부담 갖고 그럴 필요 없어.
엄마는 애 보는 거 별로 좋아하지도 않잖아. 팔남매 집안의 첫째로 살면서 동생들 엄마가 다 봤다면서? 막내 이모랑 열여덟 살 차이나고 엄마가 동생들 기저귀까지 다 갈아줬다며? 그래서 이제 애 보는 건 지긋지긋하다고 그러지 않았어?
그건 그거고 어떻게 내 손주랑 같니?
엄마가 엄마 돈으로 이사를 오는데 내가 오라마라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아파트 단지 바로 옆으로 이사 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이사 오더라도 우리 집에는 안 찾아오셨으면 좋겠어. 시댁이랑 이웃 사촌 되는 며느리 입장도 생각을 하셔야지.
내가 뭘 잡아먹니? 너는 왜 그렇게 매번 삐딱선이야?
나는 엄마가 먼저 선을 넘는 거라고 생각해. 알아서 잘 살고 있는데 굳이 문제를 자꾸 만들려고 하는 이유를 모르겠어.
너 진짜 말 그렇게밖에 못해? 엄마가 이사 간다는 게 그렇게 싫으니?
솔직히 나도 좀 부담스러운데 며느리 입장에서는 어떻겠어? 지금 장모님이랑 십 분 거리에 사는데도 한번 오라가라고 부르신 적 없거든. 엄마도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이사를 오던지 말던지 아무 상관없어.
야, 됐어. 안 가고 말아. 애 키우는 거 힘들까봐 도와준다고 해도 저러네.
아직 애가 있지도 않은데 벌써 키울 걱정부터 할 필요는 없지. 엄마 아버지는 본인들 인생 행복하게 사시면 돼. 우리 애는 낳을 때 되면 알아서 낳고 알아서 잘 키울 테니까.
됐어. 이런 피도 눈물도 없는 자식아.
어머님이 갑자기 이사 온다고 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아직 애 낳을 생각도 없고 낳는다고 해도 어머님한테 육아를 부탁드릴 예정도 전혀 없는데 어머님 혼자 김칫국을 마셨던 것 같아요. 시댁과 같은 아파트 단지 안에 이웃으로 산다니 진짜 상상만 해도 너무 불편하네요. 남편 덕분에 제 손을 더럽히지 않고 어머님을 잘 막아낼 수 있었고 앞으로도 시댁과 불편한 일 있을 때마다 남편만 믿으면 될 것 같습니다.
뭐야, 오늘도 도우미 아주머니 왔다 갔어? 내가 이번 달부터는 부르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아니, 그럼 청소랑 빨래는 대체 누가 하라고? 당장 내일부터 안 부를 테니까 당신이 집에서 대신 좀 하던가.
여기서 나보고 살림하라는 이야기가 대체 왜 나와? 처음부터 당신이 알아서 했으니까 끝까지 책임지고 해야지. 해본 적도 없는데 갑자기 하라고 하면 내가 뭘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당신한테 살림하란 말도 안 하고 내가 도우미 아줌마 돈 보태달라는 말도 당신한테 절대 안 하잖아. 내가 알아서 한다는데 대체 뭐가 못마땅해서 자꾸 그러는데.
여자가 당연히 집에서 살림을 해야지. 돈 몇 푼 번다고 집안 모든 살림을 다른 사람 손에 맡겨놓는 게 말이나 되는 일이냐? 빨래도 남이 해줘. 청소도 남이 해줘. 우리 애도 아줌마가 봐주잖아.
내가 일이 늦게 끝나는 걸 그럼 어쩌라고. 그냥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이나 할까? 당신이 내 몫까지 더 벌어올래?
꼭 할 말 없으면 돈 이야기로 끝내더라. 우리 엄마도 나가서 돈 벌면서 집에서 살림하고 나랑 내 동생까지 다 키웠어. 돈 좀 번다고 기고만장하기는 너 아주 잘났어 정말.
그런 의미로 한 이야기가 아니잖아. 내가 마감하고 집에 들어가면 몇 시인 줄 뻔히 알면서 자꾸 힘 빠지게 이런 소리를 해?
됐어. 나도 더 이상 얘기하기 싫어. 당신 돈 잘 버는 사람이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
남편은 평범한 직장 다니는 회사원이고 저는 개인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편 월급은 삼백오십 정도, 저는 나름대로 단골 손님이 꽤 있어서 이것저것 빼고 나면 그래도 팔백에서 천만 원 정도는 남는 편이에요. 대신에 혼자서 예약제로 모든 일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혼자서 이 정도 예약 받으려면 낮에 밥 먹는 시간도 없을 만큼 움직여야 해요. 한때는 너무 힘들어서 직원을 하나 둘까 생각도 했었지만 다른 사람이랑 일하는 것이 쉬운 일도 아니고 그 돈이 있으면 차라리 도우미 아주머니를 고용하는 것이 낫겠더라고요. 미용실 마감이 아홉 시이고 가끔 단골 손님이 늦게 예약을 하면 열 시까지 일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도저히 그 시간에 집에 들어가서 청소 빨래하고 아이까지 보기에는 너무 힘이 들어요. 아이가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는데 오전에는 제가 출근하기 전에 아이를 어린이집까지 데려다주고 출근하지만 하원 시간에는 도저히 올 수 없거든요. 그 시간이 정말 바쁜 시간대이기도 해서 그냥 도우미 아주머니에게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사 일 와주시고 청소 빨래와 간단한 정리정돈 같은 집안일을 해주시면서 아이 어린이집 하원까지 도와주세요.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 이 일을 해주시는데 그 대가로 시급을 넉넉하게 책정해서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정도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시간당 만 오천 원 정도 드리고 있고 가끔씩 기념일이나 명절에는 조금 더 챙겨드려요. 아무튼 이모님 덕분에 제가 일에 집중할 수 있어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인데 문제는 남편이 제가 살림을 직접 안 하는 것을 매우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항상 시어머니와 비교를 하면서 나가서 돈도 벌고 집안일까지 다 할 수 있다는데 어머님이 하시던 일이랑 제가 하는 일이 완전히 다른 일입니다.
너 아직도 아주머니 불러서 집안일 시킨다면서? 돈이 썩어나는구나 아주. 그럴 거면 차라리 그 돈 날 줘라. 내가 너네 집 가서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애도 내가 봐주면 될 거 아니냐?
어머님 그런 게 아니에요. 저 마감하고 집에 오면 밤 열 시라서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누가 보면 이 세상 돈은 너 혼자 다 버는 줄 알겠다. 너가 무슨 재벌집 회장 딸이니? 세상에 도우미 아줌마 쓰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 돈도 많다, 돈도 많아.
꼭 돈 때문이 아니라 상황이 어쩔 수가 없어서 그래요.
나 젊을 때는 아침에 나가서 일하고 저녁에 애들 둘 키우면서도 나 혼자 집안일까지 다 하고 그랬어. 요즘처럼 좋은 가전제품이 있길 하나. 너는 세탁기 건조기 한 번 쓱 돌리고 청소기 한 번 밀면 끝인데 그게 뭐 그리 힘들다고 돈 주고 사람을 써.
아이 어린이집은 그럼 어쩌고요? 애가 혼자 집에 있을 수도 없는데 사람이 있어야 돼요.
같은 아파트 단지 안에 있다면서 꼭 그걸 누가 가서 데리고 와야 하니? 옛날에는 애들끼리 알아서 라면 끓여 먹고 그랬어. 너가 너무 과잉보호하는 거야. 정 불안하면 일하다가 그 시간에 잠깐 집에 왔다 가면 그만이지.
예약이 꽉 차고 손님도 있는데 어떻게 집에 왔다 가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해본 적도 없으면서 무조건 못하겠다 소리만 하는 거니?
어머님도 고생 많이 하신 거 알겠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달라요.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괜히 남편 말만 듣고 이러지 마세요.
어휴, 무서워라. 시애미가 며느리한테 겁이 나서 뭐라 말도 못하겠네. 그래, 돈 잘 벌고 잘난 너가 알아서 해라.
아이가 이제 네 살인데 집에 어떻게 혼자 있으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도 도우미 부르는 돈 아까워서 처음에는 친정엄마한테 부탁한 적도 있어요. 그 돈을 차라리 엄마한테 줄 테니 퇴근할 때까지 아이 좀 봐달라고 한 적도 있지만 엄마도 매일 집에서 저희 집까지 왔다 갔다 하시는 걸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이 사람 저 사람 고생시키고 서로 불편하게 눈치 볼 바에는 그냥 돈 주고 사람을 쓰는 게 낫겠다 싶어서 아주머니를 고용했어요. 아마 시모도 지금은 돈 아깝다 어쩌다 하면서 자기가 할 테니 돈 달라고 하시지만 막상 며칠 해보면 힘들다고 안 하겠다 하실 거예요. 시모가 저희 집에 와서 살림하는 것 자체가 저는 불편하고요. 옆에서 뭐라고 하던지 제 일이니 제 돈이니 알아서 하겠다며 버티고 있었는데 며칠 전 저녁 늦게 예약한 손님의 머리를 다 해주고 가게 마감을 했더니 저녁 열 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했더니 아이와 남편은 불 꺼놓고 자고 있었고 저도 조용히 씻고 거실 소파에서 잠들었어요. 다음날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남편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나 우리 애가 불쌍해서 더는 안 되겠어. 당신이 애랑 시간 좀 더 보내줘야 한다고 생각해.
나도 그러고 싶어. 근데 지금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시간이잖아. 지금 돈 안 벌어두면 나중에 어떻게 할 건데? 우리 집 대출금 아직 반도 못 갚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생각해보니 집도 왜 당신 마음대로 덜컥 계약했어? 나는 모르겠다. 집이고 살림이고 당신이 알아서 책임져.
뭐? 듣다 보니까 점점 기분 나쁘네. 당신이 지금까지 대출금 한 번이라도 갚아준 적 있어? 내가 산 집에서 공짜로 사는 주제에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해? 살림도 내가 알아서 하고 육아도 내가 알아서 하고 그럼 너는 이 집에서 하는 일이 대체 뭐야?
내가 말을 말아야지. 능력도 안 되면서 허파에 바람만 들어서는 고작 그거 번다고 도우미 아주머니 쓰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너밖에 없을 거야.
말이면 단 줄 알아? 집안일에는 손 하나 까딱 안 하면서 고작 그거 벌어오고 잠이 오냐? 마누라가 밤 열 시까지 일하고 오면 미안하고 고맙다고 절을 해도 모자랄 판에 너나 네 엄마나 똑같은 소리나 하고 자빠졌네?
뭐? 네 엄마? 그게 지금 시어머니한테 할 소리야?
시모는 무슨 말이야, 바른 말이지. 결혼하고 지금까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 집도 결혼 전에 장만한 내 집이고 너는 혼수랍시고 맘대로 새 차 사더니 네 혼자 끌고 다니잖아.
너 진짜 막 가자는 거야? 그렇게 내가 못마땅했으면 이혼하고 말지. 지금까지 왜 같이 살았는데?
안 그래도 너랑 너네 엄마 징징대는 소리 지긋지긋해서 이혼하려고. 내가 혼자 일하고 애 키우면서 살아도 지금보다 훨 나을 것 같아.
이혼하자고? 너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내가 후회를 하긴 왜 해? 해도 너가 하겠지. 가만 생각해보면 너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 그래도 애 아빠라고 지금까지 참고 살았는데 차라리 나 혼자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아.
누가 이혼하자면 못할 줄 알아? 잘못했다고 울고불고 빌어도 나는 절대 용서 안 해줄 거야.
용서는 누가 누구를 용서해? 당장 집에서 짐이나 싸서 나가. 그렇게 저는 남편을 시댁으로 쫓아내고 별거 중입니다. 생각할수록 남편이랑 시모가 괘씸하고 열받아요. 남편이 월급을 삼백 받아오면 자기 차 할부금 내고 지 용돈 가져가고 나면 겨우 백오십 남거든요. 사실상 제가 버는 돈으로 집 대출금도 갚고 모든 생활비 다 충당하면서 살았는데 백오십만 원 도우미 아주머니 비용 때문에 왜 이렇게 사람 피말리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돈이 그렇게 아까우면 본인이 아주머니 대신해서 집안일을 도맡아서 해주던지요. 집에 오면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애랑 잘 놀아주지도 않으면서 누가 보면 제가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 살림하는 사람인 줄 알겠어요. 아무튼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더 문제 커지기 전에 이혼할 생각입니다. 우리 애를 생각하면 고민이 되긴 하지만 저런 아빠라면 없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네요. 친정엄마 도움도 받고 도우미 아주머니 도움 받아가며 혼자서 살아봐야죠. 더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벌고 아이한테 부족하지 않은 엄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